질병과 근로타던 상해 의료비를 전환하려고 했더니 비급여 주사비, 엠알아이, 도수치료가 빠지는군요. 애가 탑니다라고 하셨어. 우리 사랑우님이 이걸 꼭 아셔야 돼요. 예전 실비 같은 경우는 질병 입통원 의료비로 되어 있지만 상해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었어요. 상해 의료실비와 상해 입통원 의료비 두 종류가 있었는데 지금처럼 상해 입통원 의료비가 아닌 상해 의료실비를 지금의 착한 실비로 전환하려고 그러면은 상해 쪽에 대한 전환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 얘는 입통원으로 나뉘어져 있어야 되는데 상해 의료실비는 입원을 했던 통원을 했던 상관없이 천만 원 한도에서 지급을 하는 거거든. 그렇다 보니까 얘는 상품 자체가 틀린 거야. 그러니까 얘는 전환이 안 돼. 근데 웃긴 건 비급여 주사제, 비급여 엠알아이, 도수치료 요 삼 대 특약 같은 경우는 상해 쪽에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황당한 거야. 그러니까 상해 의료실비는 전환이 안 되다 보니까 얘는 상해에 붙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질병 입통원 의료비만 전환을 해야 되는 건데 상해는 그쪽에 붙어 있으니까 전환이 안 되는 거야. 따라서 결론적으로 질병 입통원 의료비와 상해 의료실비가 붙어 있는 거는 전환이 안 됩니다. 따라서 과거에 특별한 병력이 없다 그러면 지금 실비로 새로 갈아타는 게 장땡이고, 특별한 병력이 있다 그러면 그때부터 아주 골 때려지는 겁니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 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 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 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